너 어딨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뭐야? 어, 안녕, 안녕.
오, 와, 뭐야 이거? 요, 형. 나 왜 이렇게 조그만해, 형? 나 근육질이야.
멸치다, 멸치. 아!
스파이더맨이잖아.
가자, 가자. 아, 누르지 마! 누르지 말라고.
뭐야 이게?
누르지 말라고.
뭐야?
어, 씨, 어, 누르지 마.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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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 왜 이렇게 쳐.
<laughs> 개 못하네 그냥.
아!
아! 어, 형, 우리 우리 잠깐 휴전 좀 할까?
아, 나 몇 번 죽는 거야?
뭐야, 형 왜 이래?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형, 잠깐 휴전 좀 할까? 이거 어떻게 미는 거야?
어, 아, 그냥 앞으로 가면 밀어지네.
아, 오케이. 여기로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가는 거야?
위로 올라오는 거 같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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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
아!
마승아!
밀고 있어.
거기 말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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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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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기 밀어. 어, 그쪽으로 밀어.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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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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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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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형! 형 나만 일하는 것 같아. 형 똑바로 안 해? 똑바로 안 해?
내가 앞으로, 내가 앞으로 갈게. 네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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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방향 상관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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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방향 상관해야 될 것 같아. 미안해.
너가 좌우로 맡아.
밀어. 오케이, 오케이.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아, 비켜!
아니야, 믿지 마. 아이고, 오, 된다, 된다, 된다.
아, 자꾸 길막하지 마.
어, 가자, 가자. 형, 형, 집중해, 집중해.
길막하지 마.
이걸 어떻게 하고 있지 생각하는 순간 끝이야. 내가 생각했어. 미안해. 내가 생각했어.
길.
야, 나 떨어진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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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 돌멩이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요.
마성아, 너가 나랑 옆 반대쪽에 있어야지. 자꾸 나랑 똑같은 데 있지 말라고.
아, 그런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밀어.
오!
그런 생각하면 안 돼.
Save point, save point.
나이스!
Nice. 아!
나이스!
마성아, 반대로! 오! 아!
아, 저 칼! 아!
아, 마승이 진짜 말 안 들어.
아, 이 세네, 이거. 아, 이거 진짜 세네, 이거.
나랑 반대로 가라고.
아,
반대로 가라고. 반대로!
야.
길막하지 말고!
아, 내 다리. 아, 부러지잖아.
너 자꾸 내가 길막해.
아니, 자꾸 부러뜨리잖아. 오케이, 여기로 가자. 나 이렇게 간다.
아니, 반대로 가라고. 반대로! 이씨, 이 자식아.
<laughs> 아니, 아니.
반대로! 반대 몰라? 반대 모르냐고, 이 자식아.
<laughs> 도망쳐!
반대! 반대 모르냐고, 반대!
도망쳐!
반대 몰라, 반대! 반대 몰라?
도망쳐!
어? 반대 모르냐고!
도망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반대, 반대로 밀어!
아!
와!
내 돈.
돌멩아!
쭉쭉 가자. 오케이? 쭉쭉쭉.
그럼 도와!
<laughs> 쭉쭉쭉. 아!
아, 저 쓸모없는 녀석.
아유, 진짜 이거 씨. 아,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 아니면 영영 못 깨.
어, 좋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밀어. 그렇지. 야, 비켜, 비켜. 옆으로 가라고.
아!
안 돼, 돌멩아!
<laughs> 형, 안 돼. 안 돼, 안 돼.
돌멩이 사수해!
사수했어, 사수했어, 사수했어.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형, 형.
올라가야지. 어디로 가? 돌멩아!
아씨, 어씨, 내가 막았어, 내가 봤어요.
잘했다 잘했다. 방금 처음으로 도움됐어.
내가 막았어. 어우, 다행인데?
가자. 아, 자 어딨어?
잠깐만.
가자니까.
아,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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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번엔 진짜 할 수 있어. 삘이 느껴져. 무시해!
아니야!
<laughs> 아!
잡아!
<laughs>
잡아!
안 돼! 안 돼! <laughs> 형, 왜 이렇게 점프 잘해?
잡아! <laughs>
아니, 이 친구가 힘이 없네.
아, 너가 너가 이상한 거야.
이 친구가 밥, 밥을 안 먹었네. 아이고, 씨.
아, 누구야 이거?
아, 형 미안해.
<laughs> 아, 누구야?
형 미안해.
뒤통수에 돌덩이 던진 사람 누구야?
미안해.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빠!
안돼, 마승아! 잡어, 마승아! 나 밀고 있어.
어!
어,
밀어!
와!
와!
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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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이야! 어.
아! 뭐야?
와!
뭐야? 돌 어디 갔어?
공이 하늘을 난다, 이제는!
뭐야? 아니, 이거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됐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마승아, 너 어디 갔어? 야, 이 자식아! <laughs>
아, 이거, 이거 그거예요. 야, 이거 그거야. 이거 조심해야 돼. 함정이 너무 많아.
내가 보기엔 조심할 건 너야. 이 자식 날 버리고 가?
아, 그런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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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승아, 멈추면 안 돼! 오!
나!
나이스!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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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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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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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아기, 우리 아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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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우리 우리
됐어, 이 자식 버려, 이 자식 버려, 이씨.
나! 이 버려, 이 쓰레기 같은. 그러니까 장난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낭떨어져, 낭떨어져, 야야야, 낭떨어져!
아, 낭떨어져. 오케이. 아!
너는 근데 거기 있냐? 앞으로 밀라니까 자꾸 옆으로 밀어 너. 애초에 앞으로 밀 생각이 없구만 너.
이거 떨어지지 말라고. 아, 떨어지지 말라고, 떨어지지 말라고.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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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천천히라며!
저, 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 말씀이 좋아. 그 위치 아주 상당히 좋아. 왜 안 미니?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너 왜 멀뚱멀뚱 서 있어? 생각해보니까 야, 이 자식아.
아, 무량공처 마신 방금.
야, 반대로 밀면 어떡해? 반대, 반대로 밀면 안 되지. 야, 기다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누가 글로 밀래?
아!
<laughs> 좋아, 좋아, 마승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 내가 드디어 밥값을 하고 있어.
야, 피하면 어떡해? 좋아, 마승이.
좋아. 형, 형, 렉 걸려!
안 돼!
마승아! 어, 야!
아!
야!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니, 나 떨어지는 거 봤어요.
너 어디 갔어? 어, 봤어. 갑자기 슉 날아가던데?
아, 짤막이라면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이제 대빵 무빙이야 이거.
자, 일단. 어.
내려가면 돼?
야, 여기서 스톱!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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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여기서 왼쪽으로.
너 막고, 막고, 막고. 아래 막고, 아래 막고, 아래 막고, 아래 막고!
아, 또 할래?
좋아, 좋아, 좋아. 포메이션, 포메이션! 포메이션 알파, 알파트로스.
아, 왜 이렇게 세게 밀어? <laughs>
내가 왜 대머리가 된 줄 알아? 사이타마, 사이타마처럼 노력하기 위해서였어.
나, 나도 대머리긴 해요.
근데 지금 깨달았어. 그런 노력 헛수고야!
어!
어, 어, 마승아! <laughs> 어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공격이 돌아왔어.
뭐야 이거? 아!
아이, 쟤 뭐야?
아, 조금씩이라며요.
조금씩, 조금씩.
<laughs> 형, 이게 어디 봐서 조금이야. 사람 바보로 하나. 어?
아니,
이런 거 이제 대빵이라고 하는 거야. 어?
내가 원해도 그렇게 날리는 게 아니에요.
형, 형, 저 뒤로 넘어가면 <laughs> 방종이야 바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 어디가? <laughs> 다 왔는데? 포메이션 알파트로스.
알바트로스 씨. 알바트로스 힘들어.
저
아, 형, 내가 알던 알바트로스가 아닌 것 같아. 형, 언제 계획이 바뀌었어?
알파, 알파, 알파 제트 플러스.
어, 뭐야, 근데 어떻게 왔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laughs> 아니, 알바트로스.
마승아 뒤에. 야, 어디가 자꾸 너.
아!
알파트로스로 해, 알파트로스 Z로 해.
제트 하지 마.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제트 힘들어. 제트 존나 무서워. 하지 마.
알았어.
제트 하다가 진짜 나 두 번 늙을 뻔했어.
알파트로스 프리미엄 Z.
프리미엄까지 했어. 아니,
프리미엄 Z, 프리미엄 Z.
어, 나, 난 이 작전을 좋아한다.
원래 프리미엄 돈 내고 써야 돼.
아니 형, 그럼 왜 작전에 넣은 거야?
<laughs>
왜 현질을 작전에 넣은 거야? 형 빨리 번개, 빨리 번개. 형 빨리 번개.
오케이, 프리미엄 Z 아니면 알, 그냥 Z 아니면 그냥 알파트로스.
뭐?
<laughs> 알았어, 알파트로스.
<laughs> 형 뭐? 미안해, 못 들었어요.
알파트로스, 알파트로스.
진짜 미안해 형, 못 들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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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트로스 Z 발동!
힘들어가지고. 아, 이 알바트로스 그만 만들어. 이 땅으로 할 거면 알바트로스 그만 만들어.
어디가? 어디가? 맞아, 어, 너 거기 계속 막아. 어, 거기 계속 막아. 앞으로 좀만 가면서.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아, 나!
예!
예! 빨간색, 분홍색? 빨간색? 여기 안전하다고? 아, 그렇네.
아, 잠깐만, 이걸 돌멩이 끼고 가야 한다고?
아, 그렇네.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우리 불가능하지 않아? 한 명이 봐야 되는데, 이러면?
한번 봐봐. 내가 한번 도전해볼게.
음흠. 자, 빨간색, 오렌지색.
그 빨간색.
오렌지색.
지금 뭐야?
녹색. 아, 파란색, 녹색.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파란색, 녹색. 그다음에 노란색, 분홍색.
노란색, <laughs> 분홍색.
분홍색.
야!
그 다음에 파란색, 분홍색.
빨리 말해, 빨리 말해!
파란색, 분홍색.
야야, 빨리 말해, 빨리 말해!
빨간색, 분홍색.
빨간색!
파란색, 오렌지색.
오케이, 파란색,
오렌지색.
오렌지색,
그다음 노란색, 분홍색.
또, 또, 또 노란색, 분홍색.
분홍색. 나 파란색, 녹색.
야야야야, 빨리 말해, 빨리 말해.
파란색, 녹색. 노란색, 분홍색.
오!
노란색, 분홍색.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파란색, 오렌지색.
야!
<laughs> 아, 내가 밖에 파란색, 오렌지색.
<laughs> 오케이, 밀어, 밀어!
오케이.
녹색, 노란, <laughs> 노, 녹색,
말을 해! 말을 해! 말을 해! 말을!
노란색, 오렌지색.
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빨리 가! 빨리 가! 잠깐만, 나 보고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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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간색, 오렌지색! 빨간색, 오렌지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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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간색, 오렌지, 파, 파란색, 녹색!
돌멩이다!
아! 분홍색. 그다음 분홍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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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간색, 분홍색.
분홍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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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색.
빨간색, 분홍색.
아, 아이고!
노란색, 녹색.
어?
아, 이거 왜 날아가? 뭐야, 공 왜 날아가?
공이었어.
어? 성공한 거 아니야?
아!
빨간색, 녹.
파랑, 오렌지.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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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뭐라고? 뭐라고? 아!
녹색, 녹색, 녹색.
나 됐어.
공 거기 있어?
어.
야, 너가 밀어. 나 못 간다. 거기 못 간다. 나 못 간다. 나 이거 못 간다 이거.
잠깐만, 근데 어딨어, 공? 형, 공 안 보임.
어, 그게 무슨 소리니?
형, 공이 안 보여.
어? 공이 사라졌다. 공 사라진 엔딩.